오늘 본문에는 결혼을 앞둔 이 술람미 여인의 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꿈이 마냥 행복한 꿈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연인을 잃고 헤매는 꿈, 그 꿈을 지금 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깊어지면 그만큼 근심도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연인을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한 나머지 그 간절함이 악몽으로 바뀔 때가 있는 것이죠. 속이 편한 것으로 따져보자면 차라리 사랑하는 이가 없는 것이 더 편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연인이 있다는 것은 이 마음속에 언제든지 폭풍이 칠 수 있는 그 여지가 있는 것이죠. 1절을 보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1절에는 밤이면 밤마다 침상에서 사모하는 자를 찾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연인으로 인한 행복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 행복의 상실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꿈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연인을 찾기 위해서 성의 거리와 광장을 헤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노력이 다 헛수고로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연인을 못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결국에는 그 노력이 헛수고가 아니라 정말 값진 수고였다라는 것, 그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아무튼 누군가는 쓸데없이 걱정함으로써 고생을 사서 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랑에 깊이 빠져있는 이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마음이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은 이렇게 해야지 하는데, 생각은 그렇게 해야지 하는데 이 마음이 생각처럼 되지 않는 일 말입니다. 연인을 생각하면 너무 행복하다가도 그와 떨어지게 되면 어쩌나 하는 마음, 이 마음 때문에 고통스러운 꿈을 꾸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엄마가 최고입니다. 아버지는 좀 아쉽지만, 저도 아버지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엄마가 최고입니다. 제가 매우 어릴 적에 제 모친께서 집으로 늦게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어머니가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그때 저는 어떤 절망감을 느꼈냐면은, 아, 지구가 멸망하면 이런 절망감을 느끼겠구나 하는 그 절망감을 어린 시절에 느꼈습니다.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어머니라는 존재를 특정했지만 아무튼 아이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정말 친밀한 존재이며 정말 많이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어머니를 향한 이 사랑의 마음이 있지만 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이 사랑하는 존재를 잃어버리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그 마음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이 되면은 이런 마음이 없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대상이 바뀔 뿐 이 마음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부모가 되면 어떻습니까? 자식이라는 존재가 행복의 원천인 동시에 또 염려와 고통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술람미 여인도 그렇습니다. 연인을 향한 이 사랑이 너무나 깊은 것이죠. 근데 이 사랑이 너무나 깊은 나머지 그 사랑이 오히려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이 고통을 유발하니까 사랑이 필요하지 않다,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랑은 삶의 이유와 또한 삶의 활력을 제공해주는 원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이 고통과 불편함을 가져다 준다고 해서 그것을 결코 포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과 고통의 관계, 그것은 우리 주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깊은 자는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주님을 향한 이 사랑 때문에 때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믿음이 없었으면 사로잡히지 않았던 그런 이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음의 질문이 솟아납니다. 내가 지금 믿음으로 과연 바로 서 있는가? 라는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지금 내가 선택하는 것이 내 뜻일까 아니면 주님의 뜻일까 하는 그런 이제 많은 의문이 들고 또 더불어서 깊은 갈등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문과 갈등은 유쾌한 감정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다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위험한 것은 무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생각, 내 마음속에 주님이 안 계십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는 것이 그냥 습관이 되어버린 거예요. 예배의 장소는 있지만 내 삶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두렵지 않은 것, 이러한 상태야말로 정말 두려워해야 하는 상태인 것입니다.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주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혹 질문에 대한 답이 선뜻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주님과 동행하고 계시지 않다면 그로 인한 두려움이나 고통이 있습니까?
그 고통으로 인한 몸부림이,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런 몸부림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있습니까? 만약 그러한 고통이나 주님을 향한 몸부림이 있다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통이 없이 무감각하다면, 그냥 내일도 어제와 똑같은 내일이다, 그냥 이렇게 지나간다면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 무감각한 영적인 수면 상태에 빠져 있다면 영적인 잠에서 즉시 깨어나 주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다양한 말로 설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계산하는 관계가 아니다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연인을 향한 큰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 사랑이 너무나 컸던 나머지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눈을 떠보니까, 지금 비록 꿈이지만 어떻습니까? 눈을 떠보니까 사랑하는 연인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눈이 이제 뒤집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랑하는 연인을 찾아서 나섭니다. 여인이 밤중에 돌아다니는 것, 이것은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요즘 치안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말 잘 돼 있죠. 그런데 한밤중에 나가는 것은 약간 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연인이 홀홀단신으로 밤중 거리를 헤맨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이것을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연인을 찾기 위해서 떠납니다. 사랑하는 이를 향한 간절함이 그녀를 밖으로 몰아낸 것입니다. 그녀는 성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사랑하는 이에 대한 행방을 물어보았지만 보지 못했다라는 실망스러운 대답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나칩니다. 자, 이 대답으로 인해서 큰 절망감이 밀려올 때 갑자기 상황이 확 바뀝니다. 왜 상황이 확 바뀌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순찰자들을 지나치자마자 사랑하는 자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참 극적인 전개죠. 이 여인의 꿈속에서 이런 극적인 전개가 일어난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는 마음이 어땠습니까? 사랑하는 연인이 옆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까지는 마음이 지옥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연인을 만난 지금 갑자기 천국이 되었습니다. 이게 다 그를 향한 깊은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만난 그녀는 그를 꼭 붙잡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생명을 얻었던 자신의 어머니의 방으로 함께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이 지금 술람미 여인이 이제 자신의 이 생명이 시작되었던 그 장소지 않습니까? 그 장소로 함께 가자라고 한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은, 이 사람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결코 떨어지고 싶지 않습니다라는 것, 이것을 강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술람미 여인은 꿈에 대한 회상을 끝내면서 이제 예루살렘의 딸들이라는 가상의 합창단에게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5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라고 부탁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자가 원할 때까지는 그를 깨우지 말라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이 한결같죠? 어떻습니까? 이 사람과는 결코 떨어지고 싶지 않습니다. 이겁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강하면은 합창으로 불러달라, 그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 여인은 혹여나 연인과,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질까 이제 노심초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결혼을 앞둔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했으나 무엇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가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연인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낯선 장소라 하더라도 얼마든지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정말 사랑하는 그 사람과 같이 나섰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과 떨어져 있는 그런 시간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것은 피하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이런 미래의 현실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미래에 겪게 될 이 현실 앞에서 외로움과 두려움에 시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의 감정 참 복잡하죠. 네, 이것은 설명하기가 무척 힘든 참 복잡 미묘한 감정입니다. 술람미 여인의 꿈은 이 여인의 복잡 미묘한 감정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향한 간절한 꿈을 꿨습니다. 이 간절한 꿈은 깊은 사랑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깊은 사랑을 기초로 해서 출발하는 그런 관계가 무슨 관계입니까? 이 관계가 바로 결혼의 관계입니다. 깊은 사랑을 기초로 출발하는 관계 말입니다. 이런 깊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서 만나게 될 크고 작은 어려움을 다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 사랑이 없는 관계라면은 작은 어려움이 닥쳐오게 되더라도 이 관계는 그냥 파탄나고 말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그런 사회적인 현상인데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 이혼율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진정한 사랑이 결여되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시대가 흘러감에 따라서 이성을 향한 1차원적인 호감과 또 조건에 대한 평가를 가지고 결혼하는 부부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이에 비례해서 이혼율도 점점 더 높아져가는 것 같습니다.
한때 결혼 컨설팅 업체가 잘 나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정식으로 점수를 낸 거는 아닌데 그 표가 있었거든요. 그 결혼 컨설팅 업체에서 이 제작한 표를 가지고 저희 이제 이 결혼 배우자로서의 점수가 몇 점인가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점수를 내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편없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실망을 했었습니다. 네, 물론 재미삼아 해봤던 거지만 꽤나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자, 이 자리를 빌어서 형편없는 점수를 받은 남자와 결혼한 아내에게 감사의 <laughs> 말씀을 전합니다. 네. 여러분, 점수를 매긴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상대방의 조건을 따져본다는 것이거든요. 이 조건을 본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냥 딱 까놓고 이야기하자면은 이 인간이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 라는 것, 그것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대상의 조건을 보는 것은 필요하지요. 예, 평생 함께 할 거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조건을 최우선 순위에 놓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훗날 상대방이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그런 때가 닥쳐와서 그런 판단이 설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얼마든지 갈라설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살아가다가 자신이 원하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갈라서는 남녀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참사랑은 연인의 조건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연인의 조건이 아니라 연인의 존재 자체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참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연인 혹은 배우자의 존재 자체가 아니라 조건을 바라보게 되면 이 관계가 삐거덕거리게 됩니다. 내 배우자가 벌어오는 이 월급과 다른 가정의 배우자가 벌어오는 이 월급의 액수가 비교될 때 사랑이 식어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잘못돼서 더 나아가면은 나의 배우자가 배우자가 아니라 이놈의 인간으로 전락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면 이미 관계에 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까? 대상을 사랑이 아니라 조건으로 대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존재 자체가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 떨어지게 될 콩고물을 얻을 심산이라면 사랑이 급속히 냉각되는 것, 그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술람미 여인, 이 여인의 꿈에서 솔로몬으로 인해서 부와 권력을 얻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있었다고 보여지십니까? 그것을 눈을 씻고 찾아볼래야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여인은 솔로몬을 통해서 팔자를 펴고자 하는 동기, 그 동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여인은 오직 그의 존재 자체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에 대한 간절함이 오롯이 이 간절한 꿈 속에서 묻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1절에서 6절까지의 이 내용이 여인의 고백이었다면, 꿈에 대한 여인의 고백이었다면 6절부터는 예루살렘 딸들의 합창이 이어집니다. 6절까지는 사랑하는 연인으로 인해서 노심초사하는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꿈 이야기가 있었죠. 7절부터는 이제 결혼식을 회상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결혼 행렬 장면이 펼쳐집니다. 솔로몬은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서 자신의 가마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마를 묘사하고 있는데 이 묘사를 보면 참 예술입니다. 최고급 레바논 목재로 만들었고 기둥은 은으로, 바닥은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보라색 있죠, 자색. 자색을 만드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 해안가의 어떤 고동과 같은 그것을 엄청나게 많이 잡아가지고 소량의 이 자색 색감을 얻어낼 수가 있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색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갔죠. 그런데 어떤 색깔의 깔개가 깔려 있냐면은 자색의 깔개가 깔려 있는 가마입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을 데려오기 위해서 이 솔로몬이 보냈던 가마는 그야말로 당대 현존하는 최고급 재료로 만들어진 최고급 가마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솔로몬이 신부를 정말 귀중하게 여기고 있구나라는 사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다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이 연인을 사랑하는 이 사랑으로 인해서 간절한 꿈을 꿨죠. 그리고 이 꿈 때문에 고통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통스러웠던 간절한 꿈은 헛된 꿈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사랑하는 대상, 내가 그토록 목을 매는 대상이 나를 안중에 두지 않는 불한당이었다면은 나의 이 간절한 꿈은 타버린 재와 같은 한낱 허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여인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여인을 책임질 만한 충분한 능력이 솔로몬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람미 여인이 꾼 간절한 꿈은 결코 헛된 꿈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솔로몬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신을 간절히 원하는 그녀에게로 와서 그녀의 모든 것이 되어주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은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자주 드리는데 저는 드라마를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잘 안 봐요. 근데 저희 모친은 드라마를 잘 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강제 시청을 당했습니다. 막 보고 계시니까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때 좀 인상적인 드라마 장면 가운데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주 스토리는 그냥 뻔한 스토리입니다. 남자 주인공이 있는데 엄청난 부자입니다. 근데 부자인 티를 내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한 여인이 이 남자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여인은 남자 주인공이 가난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조건이 아니라 그 남자 자체를 선택하고 그 선택으로 인해서 닥쳐오는 어려움들을 헤쳐나갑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오직 이 남자 주인공과의 연인 관계, 그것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자, 시간은 흘렀습니다. 이 여인은 결국 남자 주인공이 엄청난 부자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때 여인이 했던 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난 당신을 정말 사랑해요. 그런데 당신이 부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더 좋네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참 인상 깊었습니다. 참 솔직담백한 표현입니다. 만약 여러분, 이 여인이 남성의 조건만을 보고 계속 접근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사랑의 관계를 이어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남성의 조건이 아니라 남성의 존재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간절히 추구한 그런 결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모든 것이 그녀의 모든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도 이와 비슷합니다. 그녀는 끈질기게, 그야말로 끈질기게 솔로몬 자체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솔로몬이 누구입니까? 왕입니다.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 만약 술람미 여인도 솔로몬이라는 존재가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던 권력, 그가 가지고 있던 명성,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던 그런 부함, 부유함, 그것을 탐했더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그냥 시골 여인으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그야말로 집요하게 솔로몬만을 원하고 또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녀는 모든 것을 얻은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주님은 가장 부요하신 분이십니다. 이 부요함은 주님을 순수하게 그리고 간절히 추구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는 부요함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함, 지금 여러분 저마다의 간절함이 있으시죠? 그렇다면 이 여러분들의 간절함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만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통해서 얻고 싶은 다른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주님만을 간절히 구하고 있다라는 답을 마음속으로 내리셨다면 다음의 말씀으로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라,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내가 주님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시금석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무엇을 추구합니까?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잘 나가는 것, 나의 이름을 알리는 것, 이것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정말 이 세상적으로 원하는 것과는 180도로 결을 달리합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서라도 주님 자신을 간절히 추구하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어떤 것이라도 내려놓으실 수가 있습니까? 특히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팬데믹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이에 대한 시선이 정말 따갑습니다. 뉴스를 보면 금방 그걸 알아요. 댓글을 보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어떤 취급을 당하냐면은 민폐 끼치는 사람 취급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이처럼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혹독한 상황으로 인해서 좋든 싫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신이 간절히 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이 그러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러한 것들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어려운 시기를 허락하신 것에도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간절히 쫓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발걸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충격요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닐까. 첫 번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을 향한 이 간절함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고 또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함을 누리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허락하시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은 정말 신비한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신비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고 복장이 터질 일이 생겨도 절망하지 않으며 어려움을 당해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서서 앞으로 나가는 자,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이처럼 불사조와 같은 생명력으로 회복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4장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정말 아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담고 있습니까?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우리의 공로로 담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담고 있기 때문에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망하지 않고 오히려 일어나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꿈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꿈은 깊은 사랑으로 인해서 꾸게 된 꿈이었습니다. 그냥 고통을 피할 목적이라면 이 꿈은 차라리 안 꾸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고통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녀는 이 꿈으로 인해서 고통도 겪었지만 훗날 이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요함과 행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연인 솔로몬을 간절히 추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왕이었던 솔로몬이 그녀의 삶을 책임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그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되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남편이 되십니다. 또한 우리의 남편 되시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잠시 잠깐의 편함을 위해서 내가 주님을 놓아버린다면, 주님을 외면한다면 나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처한 현실이 제 아무리 힘들고 답답해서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주님을 간절히 붙잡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때로는 내가 모든 것을 잃는 것 같으나 오히려 모든 것을 얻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자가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간절한 꿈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